예, 오늘 저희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 짧은 말씀이기 때문에 저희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 후에 예수께서 모든 일이 이미 이루어진 줄 아시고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사 이르시되 내가 목이 마르다 하시니 거기 신 포도주가 가득히 담긴 그릇이 있는지라. 사람들이 신 포도주를 적신 해면을 우슬초에 매어 예수의 입에 대니 예수께서 신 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아멘. 예, 오늘 말씀의 지혜를 간구하기 위해 저희 잠시 같이 기도드리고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에게 생명의 말씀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말씀의 지혜를 간구합니다. 부족한 종 이 자리에 섰지만 지혜로우신 하나님께서 그 무궁하신 지혜로 오늘 말씀 나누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저희가 나눌 말씀이 하나님께로부터 주어지는 생명의 메시지가 될 수 있도록 하시고 받아들이는 저희가 앞으로의 시간을 하나님 안에서 더욱 굳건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사람에게 치우치는 것이 아닌 하나님과 손잡으며 나아가는 나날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오늘 이제 그 고난 중에서도 예수님의 영혼이 십자가 위에서 떠나가는 장면을 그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고난이라고 하면은 세상 사람들은 그저 고통의 과정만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그리스도인은요, 이 과정 뒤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약속하신 영원한 생명, 바로 영생을 예비하고 있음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의 이 십자가에 달리심을 더욱더 깊이 받아들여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사람의 옷, 사람과 같은 몸을 입고 이 땅에 태어나셔서 사람과 같은 옷을 입으시며 사람과 같이 먹으시고 사람과 함께 기도하시며 지내시던 예수님이셨습니다. 그 모든 과정은 한 사람 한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준비해 오신 인생의 궤적이자 저희를 향한 메시지이며 선물이었습니다. 그렇기에 이 예수님의 매달림은 그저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닌 우리를 향한 사랑의 메시지이자 그리고 우리를 위해서 남겨두신 최고의 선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는 그 선물을 어떤 식으로 받아들이고 있습니까? 혹시 우리 안에만 계속 놔두고 계시진 않습니까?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내가 하나님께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진실한 기도로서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럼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셨습니다. 예수님은 기도이시며 우리와 기도하실 때 지금 이 자리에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함께 찬양하며 함께 기도하며 함께 예배로 나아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십팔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으시겠습니다. 시작. 그 후에 예수께서 모든 일이 이미 이루어진 줄 아시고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사 이르시되 내가 목마르다 하시니. 아멘. 이 요한복음에 나타나는 예수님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는 말씀에 철저히 따르시는 예수님이시라는 점이었습니다. 예수님은요, 하나님의 그 약속된 언약으로 오신 하나님이, 육체를 입은 하나님이시며 하나님의 아들이신 분이십니다. 그렇기에 예수님께서는 그 모든 일을 행하실 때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바가 이루어지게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계속 보여주셨습니다. 그 모든 과정이 전부 다 본인 자신을 향한 것은 하나도 없고 오로지 우리들을 위한 사랑으로서 하나하나를 보여주셨던 것입니다. 그 대표적인 말씀이 지금 이 이십팔 절 말씀인데요. 바로 이십팔 절 말씀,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사 이르시되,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영원한 생명을 이루기 위해서 이 말씀을 실천하고 계시다는 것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그저 문장에 적힌 어떠한 메시지로 받아들일 때가 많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우리는 이 성경에 담긴 메시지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한 지켜져야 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여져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그 본을 보이셨습니다. 그렇기에 그 마무리까지도 우리를 위해 본을 보이시며 말씀을 지키시고 돌아가신 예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의 무게를 생명과도 같이 여겨야 할 것입니다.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거기 신포도주가 가득히 담긴 그릇이 있는지라. 사람들이 신포도주를 적신 해면을 우슬초에 매어 예수의 입에 대니. 그대로 삼십 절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아멘.
처형장에 포도주를 남겨두는 이유 중에 하나는요, 그 포도주를 마심으로 인해서 죄수들의 그 고통이 조금이라도 덜어지기를 바라는 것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이 예수님의 마지막은요, 그 어떤 것보다도 다른 한 예수님께서 그 전에 보여주셨던 바로 예수님의 피를 나타내는 것은 아닌가 하고 저는 그렇게 깊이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피가 이 자리에서 흘렀고 그분이 채우신 피로 인해서 우리가 그 예수님의 피를 어떤 식으로 받아들여야 되는지를 이 자리에서 나타내고 있는 바라고 할 수 있는데요. 바로 예수님을 향해서 진중히 나아가는 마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예수님께 보혈 받은 자입니다. 그렇게 우리의 보혈은 예수님께로 다시 드려질 때에 간절한 그리고 정말 절실한 모습으로서 예수님께 나아가는 정성된 모습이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이 자리에서 마무리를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를 또 보여주십니다. 바로 진실한 모습, 그리고 마무리를 예비할 때 그 마지막까지도 하나님의 모습으로서 나타내야 하는 그것을 우리에게 친절하게 삼십 절에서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삼십 절 말씀에 보면은 이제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하, 이것은 하나님께서 내리신 그 모든 명령을 예수님께서 약속대로 이루셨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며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는 예수님과 닮은 사람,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인의 무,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의 무게에 우리는 삶의 무게를 함께 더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것은 결코 무겁기만 한 것이 아닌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예수님이 들어주시기에 더욱더 가벼운 발걸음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이미 우리의 인생 여정에 함께 동행하고 계십니다. 그 동행하는 여정을 이제 우리가 함께 영광으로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대로 이루어 나가며 그것을 기뻐하면서 즐거워하며 나아가는 우리가 되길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잠시 이십칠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십칠 절 말씀에 또 보면은요, 예수님의 케어에 대한 부분이 잠깐 나옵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또 그 제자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어머니라 하신대 그때부터 제자가 자기 집에 모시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 주변의 사람을 생각하고 있습니까? 혹시 생각을 하, 미처 생각을 하지 못하셨다면은 우리 주변에서 내가 돌봐야 될 이웃에 대해 잠시 생각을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은 마지막 떠나가시는 그 순간에까지 주변을 생각하시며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알려주셨습니다.
혹시 우리가 그것을 미처 마음속에 생각하지 못하고 계시다면 이 예수님과 함께 나아가는 <laughs> 기도로서 우리가 그 나아가야 되는 모습을 하나하나 찾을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기에서 나아가는 바도 똑같습니다. 예수님께서 여기에서 마무리까지 보여주시는 장면이요, 바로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의 모습입니다. 마지막까지 그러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마지막도 이러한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의 모습으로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리스도인의 모습으로 마무리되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은 지금 전 현재 진행형입니다. 하지만 그 마무리가 어떻게 될지는 우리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늘 하루하루를 좋게 마무리하는 바로 예수님과 닮은 삶을 살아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이 예수님과 같은 고백으로 이어지며 예수님과 같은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어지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의 마음이 우리의 속에 가득할 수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원합니다. 잠시 시편 이십이 장 팔, 십팔 절을 보겠습니다. 이십이 편 십팔 절입니다. 시편 이십이 편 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 겉옷을 나누어 속옷을 제비 뽑나이다. 십구 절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멀리하지 마옵소서. 나의 힘이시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예수님께서 이 모습을 이루시고 돌아가셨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은요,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따르시는 분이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수치스러운 장면이었지만 이 말씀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이었고 기록된 말씀이었기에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철저하게 따르십니다. 우리도 이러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에 시편 기자는 십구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여 멀리하지 마옵소서. 나의 힘이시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라고 말이죠. 절박한 상황입니다. 그렇지만 이십, 똑같은 상황 속에서도 예수님의 대응은요, 그것을 의연하게 받아들이고 계십니다. 예수님과 더욱더 가까워짐으로 인해서 이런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정말 간절히 간절히 소원합니다. 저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에게 생명의 말씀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의 영혼 가운데 좌정하여 주신 성령님, 오늘의 이 말씀이 저희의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생명의 근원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말씀이 저희 안에 밝힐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그 말씀을 예수님처럼, 예수님처럼 지켜나가면서 이웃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이 참 많이 어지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준이 많이 우리를, 어, 세상의 기준이 우리를 많이 흔들려고 합니다. 하지만 그 기준에 흔들리지 않도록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라는 기준으로 우리를 굳건히 붙들어 주셔서 하나님 앞에 기쁨의 자녀가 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복, 은혜, 사랑, 하나님께 이미 예비되어 있는 줄로 믿사오니 오늘을 우리가 승리로 나아가며 앞으로의 시간을 더욱더 기쁨으로 살아가게 되는 우리가 될 수 있게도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